짱하 킹왕 짱입니다. 자, 제가 여기가 바로 그 사람 고기로 요리를 하는 피자 가게래요. 여기 해골도 있고 진짜 그래가지고 이거 유튜브 각 아니겠습니까? 제가 모든 곳에서 탈출을 했으니까 이런 것도 탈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유튜브 각이 갑자기 나올 것 같아서 너무 유튜브 찍을 게 없어서 결국 와버렸습니다. 잘못 온 것 같은데요, 저기요? 벌써부터 이런 톱니바퀴가 지나다니네요. 지금 돌아가세요. 아니요, 안 돌아갑니다. 덫까지, 와. 나 말고 유튜브 각을 또 찾는 사람들이 있었나 보지? 이렇게 치밀하게 덫까지 설치해놓다. 당신을 볼 수 있습니다. 뭘 봐요? 자, 가자. 어? 뭔 소리죠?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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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뒤에 뭐 쫓아와요. 뒤에 누구 쫓아왔었는데? 으악. 꽥. 하지만 전 불사신입니다. 아! 아, 진짜. 아니, 현실에서도 다리가 짧은데 게임에서도 다리가 짧네, 난 진짜. 얼마나 다리 짧으면 이런 것도 못 가. <laughs> 아니, 초반부터 이러면 유튜브 각이 안 나오고 사람들이 지루해 하신다니까요, 진짜. 유튜브 각을 뽑으려고 왔는데 지금 내가 다리 짧아가지고 이런 억까를 당하고 있단 말이야? 아, 진짜. 아니! 자, 다시 스킵을 좀 했으니까 아까 스킵을 좀 했었어요. 왜냐? 너무 다리가 짧아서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 에헴. 자, 올라와 보면 뭐야? 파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오? 여기 이 사람이 사람 고기로 피자를 만든다는 그 사장님이신데 거미줄을 만지지 마세요. 알겠습니다. 안 만질게요. 그차. 와, 이 검은색은 당연히 밟으면 안 되겠죠? 안 밟겠습니다. 자, 아니 피자집이 왜 이렇게 커요 이거? 피자집이 너무 큰데 이거 피자집 맞나요? 일부러 올라가라고 만든 것 같은데. 게다가 다리 짧아가지고 저 지금 계속 떨어질라 그래요. 제가 다리가 엄청 짧거든요, 현실에서도. 와, 왔습니다. 자, 아직 깨진 않았고요. Up, up, up이라 써있습니다.
Up, up, up. 아, 저 말고 누가 여기를 먼저 탈출을 했나봐요. 알려주시네. 이렇게 친절하시게. 위로 올라가라는 거죠. 그는 여기 있습니다. 또 피자 보이는 거 보니까 또 사장님 오시는구만. 어? 파티? 사람 고기로 요리했다고 파티를 여시네요. 뭐야? 어이쿠! 이거 피자 사장님께서 너무 빠르세요, 이거. 안 되겠다. 도착! 오케이. 이렇게 쉽게 올 수 있네요. 자, 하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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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착. 이건 뭐죠, 이거? 번개인가요? 번개같이네요. 자, 갑시다. 아, 샤크주님도 여기 유튜브 각을 위해서 여기 오신 것 같았는데. 아, 맞다. 내가 여기서 샤크주님한테 피자 좀 사다 달라고 말했던 것 같은데. 그럼 여기가 그 장소인가? 뭐야, 그럼 샤크주님 사랑고기 된 거 아니겠지? 아니야, 샤크주님은 나보다 더 이런 거 잘하시기 때문에 샤크주님은 잘 살아남으셨을 거예요. 그쵸? 샤크주님 지금 보고 계신다면은 생존 신고해주세요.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리네요, 이거. 자꾸 뭔 깨지는 소리 나는데? 제가 너무 무거워서 깨지는 소린가요? 아, 이런 게 압축된, 에? 쭉 됐다. 오. 갑시다. 으악! 이게 오케이, 됐다. 지금! 오케이, 됐다. 자, 왔고요. 와, 여기서 사람 떨어지는 거 진짜 너무 무섭다, 진짜. 하지만 유튜브 각을 위해서. 유후, 오, 뭐야? 굉장히 무섭네요. 우와! 사람 머리 뭐야, 머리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뼈도 떨어지네. 내가 그러면은 여태까지 이 맛집이라고 소문났던 사람 고기로 만드는 피자집을 내가 왔단 말이야, 여태까지? 내가 여기서 시켜먹은 피자가 몇 개, 잠깐만, 용암? 잠깐만, 뭐 하는 거야? 여기 피자 사장님이 왜, 뭐야? 어? 뭐야, 엘리베이터였잖아?
여기로 이제 용암 빠지면은 구워지는 사람 고기 되는 거예요, 혹시? 그럼 엄청 무섭겠다. 근데 나는 진짜 여기 파파피자 집에서 제일 좋아했던 게 구운 피플 피자였는데? 그러면은 여기서 사람들이 다 요리당했던 거란 말이야? 아, 나도 이제 구운 피플 피자 된다. 자, 다시 갑시다. 도착. 아니! 다리 짧은 억가토 또 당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케이 왔습니다. 저는 왜 이렇게 다리가 짧은 걸까요? 흑흑. 출구? 탈출이에요? 집으로 달리기! 집으로 달립시다. 어, 뭐야? 어두워졌다. 아, 이 소리는 설마 피자 사장님? 아, 피자 사장님! 아, 피자 사장님 너무 빨리셔. 어디에요, 어디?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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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휘짜, 휘짜, 도착! 휴, 왔습니다. 여러분들, 진짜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? 여기 피자집보다 더 무서운 거. 여기 놀이터가 진짜 댕 무서워요. 봐봐요. 이거 엄청 빨라요, 이거. 와, 이거 사람 타다 이거 사람 죽이는 놀이터 아닙니까, 이거? 그네도 댕 무서워요. 봐봐요. 한 바퀴 돌아, 이거, 에? 이거? 어? 으악! 살다 살다 그네를 타면서 제가 이렇게 날아간다고요? 어휴. 자, 그러면은, 아! 맞네. 이거 있거든요. 이게 뭐야, 이건가? 이게 빨라지고 이게 점프가 엄청 높아져요. 그럼 이 정도 점프는 거뜬하게 간단 말이에요. 그럼 파파피자 사장님 다시 보러 가봅시다. 안 계시는데? 다시 다 가셨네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좀 빨리 끝났네요, 되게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짱바. 아싸, 유튜브 각 뽑았다.